베이비님 옆에 개뎀 소리 나는데요?
뭐라고요?
옆에서 개뎀푸드 소리 나는데요?
램포드? 그런 거 없는데?
아, 그래요? 분명히
어,
아, 이거 비활성화 해야겠다.
삐비빅 소리 났는데?
뭐 해야 되지?
님이 힐러 해요. 아, 네, 봤어.
야타 안 되시나?
야타 빼고 다 돼요.
그러면 아나 해주세요.
우씨.
음.
아니, 루시우 왜 이렇게 하지, 그냥? 왜?
우리 맥크리라서, 맥크리 정크라서 루시우 필요 없어요.
어, 이거 수비궁 필요해. 아니, 뭐, 하, 그냥 안 할게요.
윈디잖아.
네, 아나가 나요. 윈디어도 이거 윈디 뛰면 안 돼. 같이 따라와줄 사람이 없어서 확실한 거 아니면
음, 내가 호그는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되 그냥 힐, 힐 좀 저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라자예요 얘네?
맞아?
네, 라자예요.
그럼 덮치면 될 텐데.
조합이 이래서 덮치면 안 된다니까. 마무리해줄 딜러가 없어요.
그래, 그래, 이 층 간다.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라인 잡아, 라인.
라인필,
낙해요, 낙해요. 트랙, 트랙
맥크리필.
아, 네.
거점. 트랙 우리 거점 오른쪽.
우리 맥크리님 혼자 하거든, 지금?
나 물리면 케어 좀. 자꾸 물리면 케어 좀.
잘했죠.
아이씨, 깨버리네.
트랙 오른쪽에 계속 있어요.
안 하는데.
트랙 오른쪽에. 아이고, 아깝다. 트랙.
아, 정크 부활 가능?
후면적 빠짐.
제가 볼, 제가 볼 땐 근데 올라갈수록이라서 아니야.
아, 딱 빨리 살렸다.
올라갔다기엔 별로 몇 백 점 이백 점밖에 차이 안 나고, 그보다
여기 저기 맥크리.
이 층에 맥크리.
그냥 오늘 색이 말이고 그냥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아.
맥크리. 발키리 온다.
점수가 그래서가 아니라 그냥 애들 오늘 애들이 잘 맞춰주는 거지.
트레 조심. 맥크리 정면. 맥크리 석양 정면. 방벽 깨져.
뭐야 얘.
나이스. 트레 짜리다.
펄스 붙일라 했나 보다.
우리 하나. 아, 자리야 깨웠다.
자리야, 잘.
아나필! 나 죽었죠? 오케이.
나도 죽어.
부활 가능해요?
자탄 인다. 자탄 온다.
아, 부활했구나.
자탄 온다. 자탄 온다.
메르시 잡아봐.
버틸 수 있나?
아,
탱커도 궁 채워봐요.
나 뛰어 누웠어 망치.
아, 그래? 버틸 수 있어? 궁 써봐.
아, 큰일 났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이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죽으면 안 돼요.
메르시 자리야.
이거 죽으면 안 돼, 탱커들. 맥크리 밟을 수 있나? 컷.
나이스. 라인, 라인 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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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나, 하나, 하나 본중, 하나 본중, 하나 본중.
아나필, 아나필.
하나 자리야.
라인, 라인.
라인 빼자.
라인 필, 라인.
상대, 어.
나이스. 나이스. 트레 빠졌다.
맥크리 필이야. 맥크리 두 대 맞춰놨어.
트레 반피. 상대 디바 자리야. 나이스.
정크님, 어.
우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살려, 살려. 그렇지. 컷. 컷.
저기, 저 뭐냐, 라인 빼고, 제발.
컷.
나이스. 펀무새야, 펀무새. 트레 조심, 왼쪽에.
디바 컷.
왼쪽에 트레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그거야.
안 가야겠다.
아니야.
이거 나 물림 케어 좀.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맥크리 케어.
어우, 잘 깬다, 쟤.
그럴 수 있어.
어휴.
침착한데.
상대 맥부터 봐야겠다. 맥크리 케어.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맥을 정면.
컷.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대기방 빼고. 디바 재워줄게.
트레 아파. 하나 반피. 어, 하나 아파. 메르시 딱좀 쏜다.
좀 받을 사람.
맥필.
맥크리. 짤.
아나필. heal pack 먹었나?
아나 힐 밴이야. 나이스.
지지.
나이스.
죽지 않아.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쟤는 현지인인가? 부캐 같진 않은데. 부캐인데 디, 디바가 이런 거면은 뭐 디바 연습하려고 만든 부캐인가?
아. 아이선 개어렵네, 진짜. 아.
그니까 나는 덫을 좀 뻔하게, 그니까 티어마다 달라.
님들, 지금 여덟 시간 남았는데 그만 찍을 수 있을까요?
뻔하게 깔아 잘 걸리는 티어가 있고,
시즌.
그니까 덫을 까는 방식이 여러 개가 있어. 어? 예를 들어 그냥 대놓고 깐다. 그냥 누가 누구든 잘 알만한 그런 위치 있지. 그냥 흔히들 말하는, 흔히들 생각하는 그냥 잘 가는 길목, 그런데 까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한 수를 더 생각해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쏘고 있으면은 얘가 일로 오겠지, 그것까지 생각하는 덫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싸움 도중에 그래 나한테 와라 이러고 내 발밑에 혹은
핵이랑 대리가 너무 많아.
공격 시작까지
뭐 어? 밟게끔 유도하는 덫이 있고,
여기 수도꼭지 아직 물 나오려나? 목말라 죽을 것 같아서 말이야.
그거는 이제 상황이나 조합, 맵에 따라서 이제 해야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연규대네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오, 그래, 빠짐.
둠피필, 둠피필.
아, 빠졌어.
대단해.
와서걸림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둠피 왼쪽. 아, 끌렸다. 나이스. 잘랐는데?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
할게요. 맥크리니 뒤에 둠피 있어요. 둠피 사필.
뭐야? 수고요.
과연.